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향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제 시리즈 내모야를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이 그다지 조회수가 좋지 않게 나와가지고 어, 사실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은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오늘은 네, 내모야 시간이 아니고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다른 시리즈가 하나 있어요. 이 시리즈가 이 내모야 시리즈를 네, 구성하는데 가장 많은 그 영향을 줬는데요. 네, 제가 진짜 이 외국 시리즈인데 이 시리즈의 컨셉을 한국에도 보내고 싶어서, 한국에도 좀 소개하고 싶어서 네, 시작한 시리즈가 바로 네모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시리즈가 뭔지 그것들을 알아보고 네, 한번 네, 그 맵들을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시리즈는요, 네, 바로 HermitCraft. 네, 제가 지난번에 그 젤리 고양이 얘기할 때도 이 시리즈를 잠깐 언급, 언급했었는데, 네, 시리즈를 바로 언급한 건 아니고 여기 있는 어디 보자. 아, 이분 Good Times Scar, 이분이 젤리 고양이의 소유자십니다. 그래가지고 네, 이분의 영상들도 있고요. 그리고 보다시피 영상들 썸네일 퀄리티 보세요. 이거, 이 나무들, 여기는 집, 퀄리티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이게 지금 에스엠피를 시작한 거거든요. 지금 녹화일 기준 어저께 시작한 건데, 그래서 이 건축물들, 이것들이 그 새로운 시리즈의 첫 에피소드입니다. 네. 이게 네, 한 영상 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거 서바이벌로 만든 겁니다. 네, 대단하시고, Careless, Scar, 네, 이분 것도 엄청나고요. 이거는 허밋크래프트 시리즈가 아닌데, 네, 옛날 허밋크래프트 시즌에 있었던 분이고요. 그래서 나온 거고, 제라프, Wells Knight, 하, 진짜 썸네일만 봐도 고, 그 건축물 퀄리티가 장난 아니죠. 암튼 그래서 이 멤버들, 지금 허밋크래프트가 지금 거의 십 년 묵은 시리즈고요. 시즌이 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멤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거의 막 스물일곱 명 그 정도 되는 그런 다양한 멤버 풀이고요. 이 각각의 유튜버들이 다 거의, 거의 백만씩, 몇 명은 막 삼백 명씩 되는 그런 유튜버예요. 그래서 진짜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그런 시리즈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이 맵들, 그 중에서도 네, Vanilla 시즌 원, 지금 시즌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에잇까지 있고요. 지금 녹화일 기준 어제 시즌 나인이 시작됐습니다. 이 썸네일들에서 보이시다시피 예, 각 시즌이 진짜 건축물 퀄리티가 엄청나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시즌들을 좀 둘러보면서 월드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다운받아 보시고 진짜 확인하시면은 진짜, 진짜 눈호강 한 걸, 눈호강을 할 겁니다. 자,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는 이 사이트에서 직접 다운받는 게 아니라 마인크래프트 서버가 있거든요. 여기에 그 허밋크래프트 시즌, 이게 서버 아이피입니다. 그래서 여길 들어가 보면은 굳이 맵을 다운받지 않으셔도 이렇게 그냥 서버를 통해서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스폰 퀄리티도 엄청나죠? 그리고 이거를 보면은 이렇게 음, 제가 예전에 봤을 때는 이 서버가 처음 나왔을 때는 시즌 원부터 다 있었는데 지금은 시즌 육, 칠, 아니지 칠, 팔이 있고요. 다 지금 네, 서버 인원이 영 명이고, 그래서 네, 영 명이라도 해도 여러분들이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아니지, 네, 어디서나는 아니고 언제나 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음, 시즌 팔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시즌 칠, 아, 팔이구나. 이 시즌은 한 육 개월 정도 한 것 같아요. 역시나 또 한 스물여섯 명 정도의 유튜버들이 있었고요. 여기가 스폰 지점이고요. 일단 프리 캠 물어봐야겠어요. 여기가 크리에이티브가 아니라 서바이벌로 직접 확인해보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스폰 마을, 스폰 지점에 있는 알, 스폰 알. 그래서 여기에 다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냥 자그마한 건물 하나하나가 퀄리티가 엄청나요. <laughs> 자, 스무 명, 거의 서른 명의 유튜버가 만든 월드다 보니까 네더도 이렇게나 멋있어요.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터널로 다 연결돼 있는데, 어디 보자. 이 서버의 스케일이 보이나요? 이게 육 개월 <laughs> 정도 나온 거라 가지고, 아, 여기다. 여기가 가장, 오우야. <laughs> 스케일이 보이시나요? 진짜 엄청납니다. 프리캠으로 좀 보겠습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이, 음, 보템. 이 허밋크래프트가 또 신기한 게 상황극도 하고 가끔씩 그 야생도 하면 상황극도 하고 되게 스토리가 잘 짜진 그런 곳이거든요. 그런데 상황극이 진짜 아예 사, 사람들의 그 역할을 아예 완전히 처음부터 장, 정해가지고 되게 애매하게 진짜 아, 아, 어, 어색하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어, 사람들이 이걸 정했네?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뭐 어떤 역할을 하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스토리가 이어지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해서 진짜 엄청납니다. 이 지금 보트처럼 생긴 곳은 이 Pearlescent Moon 이분의 네, 제일 처음 만든 집이고요. 심지어 이 집은 내 방향이 달라가지고 이 방향을 한번 뒤집었습니다. <laughs> 다시 지웠다가 다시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내부도 어마어마하고요. 그리안님, 이분도 거의 삼백만 유튜버 되는 분인데 이분이 만드신 상점지구입니다. 이, 이게 한 분이 만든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이게 그리아님의 메인 집입니다. <laughs> 이게 산을 다 깎은 거예요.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은 육 개월 동안 야생을 하면은 얼마나 만들 거라고 생각하네요. 저도 네모야를 이 시리즈처럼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시리즈에서 영향을 받아서 만들었는데, 저도 이 정도 <laughs> 퀄리티로 만들려면은 진짜 학업이랑 진짜 다른 직장들 다 때려치고 이런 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대단하고요. 그리고 이 미드나잇 앨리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조금 들어가면은 여기는 네, 그리안님의 이 미드나잇 앨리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타임스 스컬님이 그냥 서브 프로젝트로 그냥 여기다가 이거 추가하면 어떨까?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서브 프로젝트로 그냥 심심해서 만든 거예요. <laughs> 진짜 음, 이 서브 프로젝트도 저는 <laughs> 진짜 못 따라할 것 같아. 진짜 프로 마인크래프트 건축가가 어떤 의미인지 정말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거 다 서바이벌에서 한 거예요. 모드 없이. 아무런 막 그 world edit voxel 이런 거 없이 만든 거라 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는 이 스토리라인, 이 시즌 팔이 끝날 때 resource pack으로 갔다가 달을 엄청 크게 만든 다음에 아니 달이 지구에 충돌한다 이러면서 탈출해야겠다 <laughs> 이러면서 스토리라인으로 갖다 만든 거고요. 아, 이거 이거는 유튜버 임펄스 에스브이님이 만드신 네, 공장입니다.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그 시즌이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돼서 네, 방들이 많이 좀 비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도 육 개월 정도에 한 사람이 <laughs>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요. 자, 이거는 유튜버 워-, 멈보 전보님의 네, 지-, 집이고요. 여기에서 그 철사덕 갈고리를 건드리면은 보이시죠? <laughs> 이렇게 <laughs> 이분이 진짜 해외 많은 redstoner 분들의 영감을 많이 준 그런 네, 거의 전설적인 유튜버라 가지고 이게 다 아이템 분류기입니다. 이곳은, 이곳은 Pearlescent Moon 이분의 집이고요. 뭐 인테리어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이 산 자체를 이분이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산 어디 보자.
일로 들어가면은 다 이게 다, 다 비어 있습니다. 원래 이게 자연적인 그거고요. 여기에는 다 공장이고요. 이게 이분의 그 밀농장, 네더와트 농장, 그리고 여기는 유튜버 카팬 백삼십오 이분이 만든 커스텀 마법 사막 biome입니다. <laughs> 이 지금 공간 하나가 한 분이 만든 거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협곡, 다 점적석과 여기는 그겁니다. 그 철 원석 블럭 <laughs> 다 캐가지고 만든 거예요. 자, 여기는 랜덕님과 덕 엠 칠십칠 이분이 만든 네, 옥타곤이라고 하는 그런 장소인데요. 되게 기계 테마로 갖다가 만들었죠. 이거는 그분이 만드신, 더크님이 만드신 샬커 공장입니다. <laughs> 어디 보자. 안쪽을 좀 확인해야 되니까 여기 보시면은 아, 셜커들을 이렇게 다 작동시킨 다음에 다 네더로 보내가지고 바로 네, 다음 셜커를 소환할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엄청나고요. 자, 그리고 이분이 그 제미나이테이 님이시고요. 이분 건축물도 어마어마해요. 사실 진짜 이 디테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하, 한국에도 이런 분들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 여기도 엄청납니다. 여긴 아마 그 스트레스 몬스터 백일 이분 걸 것 같은데, 아이, 여기 data pack에는 이렇게 그 내구도가 떨어지면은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data pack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아마 비더블유님과 이소님이 만드신 그 뭐냐 말 경주장입니다. 되게 그래서 장애물 코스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거도 저 기억하는데, 야, 떨어졌다. 이참에 말 탈까?
오, 드디어 다른 건날개 찾았다. I soar. <laughs> 이게, 이게 상점이거든요. Soar, 네, 활공하다, 날아가다 이런 얘긴데 I soar, 내 눈, 눈뽕 이런 의미기도 해가지고 약간의 언어 유희로. 이거는 Impulse 에스브이님이 만드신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야, 건날개 숫자 보이세요? 이걸 다 팔, 팔라고 만, 가져온 건데 이참에 더, 더 챙겨가야겠다. 다 챙겨가. 어차피 이거 월드 리셋되거든요. 자, 여기는 Good Times with Scar님, 네, 젤리고양이의 소유자시죠. 이게 진짜 다 한 분이 만든 거예요. 자, 육 개월 동안 진행된 시즌 팔은 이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시즌 칠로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엄청나요. 자, 여기는 시즌 칠의 상점지구입니다. 이번 시즌은 작년이었던가? 아, 재작년에 진행됐던 시즌인데 이게 다 그거거든요. 그, 그 버섯섬? 이게 진짜 버섯섬스럽나요? <laughs> 여기는 거의 무슨 달, 달 표면처럼 생겼고, 이 가운데 있는 곳은 그 그리안님의, 네, 개인 상점입니다. <laughs> 진짜 대단해요. 자, 그리고 여기는 바로 미니게임입니다. Decked Out이라는 미니게임인데 아주 지금 redstone이 작동할라나? 룰도 기억이 안 나요. 엄청나게 복잡하거든요. 제가 약간 프리 캠으로 보여드리면은 이게 다 미니게임을 위해서 만든 거고요. Redstone 복잡한 거 봐. <laughs> 진짜. 그리고 여기는 아마 그 Mycelium Resistance라고, 네, 약간 상황극의 산물이에요. 여기가 원래 그거거든요. 아까 말했듯이 버섯섬. 그런데 재미삼아 버섯섬을 버섯섬으로 돌려내라! <laughs> 그래서 막 바, 반군처럼 이렇게 상황극을 했었던 장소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그 반군과 그의 전투, 아니지, 미니게임으로 갔다가 그거를 그 너무 멋있어서 진짜 <laughs> 말문을 못 잇겠어. 아무튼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니게임으로 해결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다 미니게임들이야. 여기도 있고, 이거는 아마 그걸 거예요. 그 비행기에서 떨어져가지고 막 그 링 통과하는 거. 으아! 으! <laughs> 건날개라는 거였나? 모르겠네. 오, 맞아 맞아. 여기도 있었어. 이게 여기에 스폰 지점입니다.
Narrator, narrates chat. CivetKitty says hi there. CivetKitty says didn't pay attention to the chat so I didn't know you were here.
네, 이렇게 다른 분들도 이렇게 구경을 하고 가끔씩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와보세요. 저는 일단은 네, 더 이상 얘기하면은 제 목소리가 나갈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네, 그냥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laughs> 엄청난지. 이런 것들을 다 둘러보시면은 진짜 하루가 쭉쭉 갑니다. <laughs> 진짜 베드락, 아마 베드락이랑 자바 둘 다 가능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꼭 둘러봤으면 좋겠고요. 네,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
Plus Carmen says do you have an extra ultra? CivetKitty says are you trying to escape? I'm logging out, so I'm just gonna give you mine. CivetKitty says C Y A.